에스겔 팔 장 일 절로 십팔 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여섯째 해 여섯째 달 초닷새에 나는 집에 앉았고 유다의 장로들은 내 앞에 앉아 있는데 주 여호와의 권능이 거기에서 내게 내리기로 내가 보니 불같은 형상이 있더라. 그 허리 아래의 모양은 불 같고 허리 위에는 광채가 나서 단쇠 같은데 그가 손 같은 것을 펴서 내 머리털 한 모숨을 잡으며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천지 사이로 올리시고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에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가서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한 문에 이르시니 거기에는 질투의 우상 곧 질투를 일으, 일어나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있는데 내가 들에서 본 모습과 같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제 너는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라 하시기로 내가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니 제단문 어귀 북쪽에 그 질투의 우상이 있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너는 다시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나를 이끌고 뜰문에 이르시기로 내가 본즉 담에 구멍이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 담을 헐라 하시기로 내가 그 담을 허니 한 문이 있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들어가서 그들이 거기에서 행하는 가증하고 악한 일을 보라 하시기로 내가 들어가 보니 각양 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그 사방 벽에 그렸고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 중 칠십 명이 그 앞에 섰으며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그 가운데에 섰고 각기 손에 향로를 들었는데 향연이 구름같이 오르더라. 또 내가 이르시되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이 각각 그 우상의 방 안 어두운 가운데에서 행하는 것을 네가 보았느냐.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 하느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다시 그들이 행하는 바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그것을 보았느냐? 너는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에서 행한 가증한 일을 적다하겠느냐? 그들이 그 땅을 폭행으로 채우고 또다시 내 노여움을 일으키며 심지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에스겔 선지자의 환상, 어, 성전 환상에 대한 말씀입니다. 함께 살펴보면서 내 마음의 성전은 어떠한지, 우리 한국교회는 어떠한 상황인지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일 절입니다. 여섯째 해 여섯째 달 초닷새에 나는 집에 앉았고 유다의 장로들은 내 앞에 앉아 있는데 주 여호와의 권능이 거기에서 내게 내리기로. 유다 왕 여호야긴이 음, 포로로 잡혀간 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지 육 년 여섯째 해 여섯째 달 육 년 육 개월 초닷새 오 일이 되었어요. 육 년 육 개월 오 일이 되던 때에 에스겔이 집안에 앉아 있었고요. 에스겔 앞에는 누가 있었다 그랬어요? 유다 장로들이 에스겔 앞에 앉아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의 권능이, 하나님의 손이 에스겔을, 하나님 몸은 거기 있지만 에스겔의 영을, 영혼을 하나님이 권능의 손으로 잡아서 어, 옮겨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절, 내가 보니 불같은 형상이 있더라. 그 허리 아래의 모양은 불 같고 허리 위에는 광채가 나서 단쇠 같은데.
자, 에스겔 선지자가 보니까요, 불같은 형상이에요. 허리 아래쪽의 모양은 불 같고 허리 위쪽에는 광채가 나고 있었어요. 단쇠 같다 그러는데 단쇠는 금속 빛입니다. 이 허리 위쪽으로는 광채가 나는데 금속 빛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거예요. 삼 절, 그가 손 같은 것을 펴서, 하나님이 손 같은 것을 펴서 내 머리털 한 모숨을, 한 모숨이란 말은 한 짐 질 만한 그 분량이 한 모숨이에요. 이 하나님의 손이 에스겔 선지자의 머리카락을 탁 잡으셨어요. 한 모숨을 잡으며 주의 영이 나를 들어, 몸은 그곳에 바벨론에 있었지만 영을 들어서 나를 들어 천지 하늘과 땅 사이로 올리시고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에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가서, 자, 몸은 지금 어, 이국 땅에 있었습니다. 바벨론에 있지만 이 에스겔의 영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가지고 어디 왔어요? 이스라엘, 유다 나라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전으로 그 영을 데리고 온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가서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한 문에 이르시니 거기에는 질투의 우상, 질투를 일어나게 하는 우상이 자리가 있는 곳이라. 자, 하나님이 계셔야 할 그 성전에 누가 있었냐면 우상이, 질투의 우상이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을 에스겔이 봅니다. 사 절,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있는데 내가 들에서 본 모습과 같더라. 하나님의 영광만 있어야 할 하나님의 성전에 질투의 우상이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예루살렘은 불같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거룩해야 할 하나님의 성전에 질투의 우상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야 돼요. 우리의 마음의 성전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야 되는데 질투의 우상이, 하나님의 사랑보다 질투가 더 커서 질투의 우상이 나를 사로잡고 있지 않는지 나를 살펴봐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의 성전에 가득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거룩해야 할 나의 마음의 성전에 질투의 영이, 질투의 우상이 나를 움직이고 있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 되겠습니까?
오 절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제 너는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라 하시기로 내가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니 제단 문 어귀 북쪽에 그 질투의 우상이 있더라. 이 질투의 우상이 예루살렘 성전 안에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참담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분인데요. 질투하는 우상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장한 그러한 유사 하나님이에요. 그것이 예루살렘 성전 안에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 한국교회 안에도 하나님을 하나님을 포장한 그러한 우상이 우리 한국교회에 없는지, 내 마음속에도 하나님이 임재하셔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머무시는 내 마음의 성전 되어야 되는데 내 마음의 성전에 비슷한 하나님 비슷한 어떤 다른 우상은 없는지 점검해 봐야만 합니다. 육 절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너는 다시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이 가증한 우상이 하나님이 성전에서 멀리 떠나게 했다는 거예요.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거든요. 성전은 하나님이 늘 머무시는 곳인데 이 가증한 우상이 그곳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이 임재하는 자리에서 멀리 떠나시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 마음의 성전에도요, 예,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 너그러운 마음이 내 마음에 있어야, 내 마음에 자리 잡고 있어야지, 질투하는 것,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것이 내 마음을 사로잡으면 하나님이 나를 떠나신다는 사실입니다. 칠 절 그가 나를 이끌고 뜰 문에 이르시기로 내가 본즉 담에 구멍이 있더라. 뜰 문으로 이제 하나님이 에스겔을 데려왔는데 뜰 문에 구멍이 보이는 거예요. 자, 담에 구멍이 있는데 팔 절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 담을 헐라 하시기로 내가 그 담을 허니 한 문이 있더라. 담을 헐라고 하나님 말씀하니까 담을 헐었는데, 환상 중에 헐었는데 그 담에 한 문이 있었어요. 우리 마음의 담도 헐어야 돼요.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에 그 마음의 담, 그를 헐어야 한 문이 열려요. 그 문으로 하나님을 만나러 들어갈 수 있거든요. 한 문이 있더라. 구 절 또 내게 이르시되 들어가서 그들이 거기에서 행하는 가증하고 악한 일을 보라. 숨겨진 문을 열고 들어가래요. 거기에 숨겨진 그 문 안에 우상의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십 절 내가 들어가 보니 각양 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그 사방 벽에 그렸고, 사방벽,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까 그 사방벽에 우상, 이스라엘의 우상의 모든 그 모습들이 새겨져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만큼 우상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을 암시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 중 칠십 명이, 장로 칠십 명입니다. 그 앞에 섰으며, 장로들이 지금 어디에 서 있냐면 우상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그 가운데에 섰고 각기 손에 향로를 들었는데 향연이 구름같이 오르더라. 이 칠십 인의 장로가, 장로들이 말이죠. 가장 거룩해야 할 칠십 인의 장로들이, 가장 바르게 서야 될 칠십 인의 장로들이 지금 우상 앞에 서 있는 것이 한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까 있는 거예요. 감춰져 있는 그곳에 장로들의 실상이 보이는 거예요. 오늘날 한국교회의 장로들은 어떻습니까? 정말 하나님만을 온전히 제대로 섬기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인이십니까? 하나님 먼저입니까? 하나님 제일 주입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있습니까? 십이 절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이 각각 그 우상의 방 안 어두운 가운데에서 행하는 것을 네가 보았느냐? 자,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말이죠. 우상의 방 안에 어두운 곳에서 지금 우상을 섬기는 모습을 봤냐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들이 이르기를, 장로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들어보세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장로들이 하는 말이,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이 우리를 안 봐. 하나님이 우리를 볼 수 없어. 그러고 있는 거예요. 이런 미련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그 다음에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 하느니라. 하나님이 이 땅을 버렸다는 거예요. 악한 말을 하는 거예요. 불신앙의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버리시겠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은, 언약의 하나님은 절대로 안 버리는 거예요. 장로들의 입에서 긍정적인 말, 창조적인 말, 생산적인 말, 적극적인 말, 은혜스러운 말, 축복의 말, 하늘의 말, 하나님에게 감동시켜드리는 말을 해야 되는데 그들의 입에서 한다는 말을 보십시오. 불신앙의 말을 합니다. 그들의 입에서 악한 말이 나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는 어떻습니까?
장로들이 타락해서 지금 예루살렘의 총체적인 타락을 상징해 주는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타락하지 않았습니까? 목사들은 어떻습니까? 장로들뿐만 아니라 목사들의 입에는 정말 긍정적인 말이 나옵니까? 목사들의 입에서는 정말 생산적인 말이 나옵니까? 믿음의 말, 신앙의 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들이 쏟아집니까? 아니면 하나님 원치 않는 말들이 쏟아져 내고 있습니까? 목사와 장로들이 한국교회에 제대로 지금 서 있습니까? 오늘 나는 정말 어떠한지 나를 점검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십삼 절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다시 그들이 행하는 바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자, 하나님이 또 다른 가증한 일, 또 다른 혐오스러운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본이 되어야 할 목사 장로들이 지금 타락해 있습니다. 이스라엘, 한국교회. 십사 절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자, 이 여인들이 말이죠. 담무스를 위해서 애곡을 하고 있어요. 이 담무스는 뭐냐 하면 바벨론 사람들이 섬기는 풍요의 신이에요. 우상의 우상. 담무스라는 풍요의 신 우상 앞에서 지금 애곡을 하고 있어요. 우리를 도와달라고 말이에요. 이렇게 총체적으로 타락할 수 있습니까? 십오 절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그것을 보았느냐? 너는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이거보다 더 큰 잘못된 혐오스러운 우상을 섬기는 모습을 본다는 거예요. 십육 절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뜰 안, 이제 성전 뜰 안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스물다섯 명이 성전, 성전으로 왔는데 거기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하나님을 등진 사람들이에요. 성전에 들어와 보니까 하나님을 등지고 있는 사람들이 성전에 있다는 거예요. 낯을 얼굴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고 태양신에게 예배를 하고 있어요. 태양을 숭배하고 있어요. 우상에게 예배하고 있어요. 몸은 성전에 있지만 지금 방향은 지금 우상에게로 향하고 성전 안에 몸은 두고 있지만 예루살렘 성전 안에 있지만 우상을 섬기고 있는 모습을 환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는 어떻습니까? 예배 때마다 잘 예배는 드리지만, 몸은 예배는 드리지만 생각은 마음은 물질에 가 있고 명예에 가 있고 권세에 가 있고, 몸은 예배 드리지만 세속을 향락을 그리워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며 그것이 악한 것이 우상이 되어서 타락한 지도자들은 없는지요. 십칠 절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에서 행한 가증한 일을 적다 하겠느냐? 그들이 그 땅을 폭행으로 채우고 또다시 내 노여움을 일으키며 심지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느니라. 이 나뭇가지를 코에 두었다는 말은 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몸짓이라고 성서 신학자들이 말을 합니다. 하나님을 모욕하는 몸짓을 하고 있고요. 폭행으로 채웠다 그래서 폭력을 썼다는 거예요. 우상숭배는 거룩한 땅에게 폭력을 행하는 거예요. 십팔 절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하나님도 분노로 갚으신대요. 불쌍히 여기지 않는데요. 긍휼을 베풀지도 않으신데요. 그들이 큰 소리를 내 귀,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부르짖으면 응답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크고 비밀한 일을 주시겠다 그러셨어요. 천사를 보내주신다 그랬어요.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랬는데 아무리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듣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결국 전쟁으로 이스라엘은 무너졌고요. 전염병으로 무너지고 기근으로 무너지고 맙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이야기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오늘 나의 이야기가 중요한 거 아닐까요? 우리 한국교회가 중요하지 않을까요? 한국교회 목사 여러분, 장로 여러분 어떻습니까? 한 문이 열렸더니 그 안에 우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칠십 장로들이 타락했습니다. 총체적인 타락입니다. 이스라엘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 한국교회는 어떠한지, 오늘 나는 한 목사로서 나는 어떠한지, 입으로만 말하는 자가 아니라 정말 오늘 나는 어떠한 목회자인지 나를 점검하며 나를 새롭게 하며 나를 바르게 하나님 앞으로 돌려세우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삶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상을 등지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시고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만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더러운 우상을 가까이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 자리에 두지 않게 하시고 그 어떠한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처럼 소중히 여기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오늘도 주의 기업에 복을 내려주시고 주의 가정에 은혜를 입혀 주옵소서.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온 백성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